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으로 왔습니다. 먼저 사시던 분이 이사 가시고 이사 오신 지 일주일밖에 안 됐다 그러시네요. 아주 집도 이것이 프로방스라고 합니다. 정원과 어울리게 집을 아주 잘 지셨어요. 담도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잘하셨습니다. 대문도 나무 대문으로 낮게 하셨습니다. 양쪽에 화분을 놓으셨어요. 지금 이사 오신 지 일주일밖에 안 되시고 지금 자리가 뒤숭숭한데 제가 한번 간곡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정원과 집이 어울리게 아주 배치가 잘 돼 있습니다. 바닥에는 잔디를 깔고 현관으로 들어간 데는 인조 맷돌을 놨습니다. 아주 집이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대지는 200여 평, 집은 한 40여 평 되겠습니다. 여기는 하단을 소재를 다르게 썼습니다. 하단 소재가 이게 원목 통나무입니다. 그래서 이걸로 결을 누워서 놨습니다. 좀 특이하게 하단 소재를 하셨습니다. 편백도 심겨져 있고 단풍나무도 있고 지금 수국은 이파리가 떨어지고 있네요. 일주일밖에 안 되셔갖고 지금 이게 싱크대인데 교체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대추나무가 있고 홍자두가 있습니다. 현관에 들어가는데도 아주 이국적으로 잘 돼 있습니다. 여기 수국이 있고요.
여기는 주목이 있습니다. 이사 오신 지 일주일밖에 안 되셔갖고 지금 정원에 신경 쓸 겨를이 없으신가 봅니다. 여기는 작약이 꽃이 폈습니다. 금나화가 꽃이 활짝 폈어요. 새들이 노래를 불러주고 있군요. 새들이 축제를 오늘 벌이는 날인가 봅니다. 집이 아주 프로방스라고 저 지붕이 50도 각도가 돼야 된다네요. 그래서 아주 잘 지셨습니다. 이쪽에는 주목이 키가 한 4m 되는 주목이 있습니다. 폭이 한 2m 50 되겠어요. 그 밑에는 해양목으로 감쌌습니다. 거기도 화단을 통나무로 해서 결을 넣습니다. 여기는 탁자와 의자가 있는데 어제까지 비가 와서 지금 이런 상태로 있습니다. 제가 주인분한테 특별히 양해를 얻어서 이 정원과 집과 기본적인 게 잘 돼 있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여기는 연못이 있습니다. 연못도 자연석으로 쌓고 저 위에는 화산석을 많이 놨어요. 그리고 소나무가 누워 있습니다. 그 밑에는 수국과 인동덩굴이 활짝 폈습니다. 여기도 연못 가운데도 화산석을 놓고 소품을 놔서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하셨습니다. 여기는 또 황금나무가 있고요. 여기는 앵두나무가 있군요. 이쪽에는 또 수석으로 화단을 꾸렸습니다. 그런데 담에 원목 통나무를 세워서 어떤 미를 찾았습니다. 여기는 편백나무가 있고요. 여기도 한 4m 되는 주목이 있는데 집안을 아마 지켜주는 것 같아요. 아주 새들이 요란하게도 축제를 벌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새들이 축제를 벌이는 건 오늘 처음 봤어요. 그러면 집 전체를 한번 볼까요? 아주 집이 정원과 집이 잘 조화롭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사 온 지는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, 그래서 지금 어수선한 분위기에서도 제가 양해를 얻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수석 하나하나가 아주 결이 있고 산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아주 고상한 취미를 갖고 계십니다. 여기는 넝쿨장미가 활짝 펴서 눈웃음을 짓고 있습니다. 그 뒤에는 아주 연못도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오늘은 주인이 프로방스라고 이름을 지은 곳에 아름다운 정원과 또 새들이 축제를 벌이는 그런 정원 속에서 즐거운 감상했습니다. 이사 온 지 일주일밖에 안 돼서 어수선합니다. 그러나 기본은 아주 잘 돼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